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시편 육십팔 편은 팔 편의 지은신, 지은이는 다윗입니다. 다윗이 어떤 배경에서 이 시를 지었는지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시는 이스라엘을 대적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는, 감사드리는 찬양의 시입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하며 하나님께서 대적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이 시는 민수기 십 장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에 머물다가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어, 광야길을 걷기 시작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의 또 기도와 동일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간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걷기 시작하며 그들 앞에 놓여있던 알 수 없는 장애물과 원수들의 공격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신 것처럼 현재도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달라는 강력한 요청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스라엘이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 이 시를 기록한 것이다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행군 앞에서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윗도 출전 앞에 동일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었습니다. 이들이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예상치 못할 위기의 상황과 위협 속에서 스스로 살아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뜻을 따라서 살아감에도 위기의 상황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의 상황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헤쳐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그 삶에도 때로는 광야길과 같고 또 때로는 대적을 만나는 위기의 상황과도 같은 일들이 우리 앞에, 우리 자녀들의 앞에 놓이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의 삶에 먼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이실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미래에 하나님이 하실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악인의 운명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 불 앞에 맥없이 놓여있는 녹아, 녹아버리는 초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움을 만끽할 것이라 노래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듣기만 해도 속이 시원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다 보면 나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을 상대로 하여서 마음껏 싸우고 싶을 때도 있는데 싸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살면서 악인은 흥하고 오히려 의인은 피해를 입는 것 같은 그러한 양상을 볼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러한 악인이 세상에서 흥하여 보여도 그 악인은 하나님 앞에 바람에 흩어져 날려버리는, 바람에 사라져버리는 연기에 불과하고 불에 녹아내리는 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는 의인은 세상에서 약자와 같아 보이기는 하지만 종국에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쁨을 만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자 그리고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사는 의인은 악인에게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안에서 승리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 믿기에 참고 인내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이고 그 참고 인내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호흡하는 모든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 순간의 어려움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원하시며 도움 주기를 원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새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인생 되게 하시고 나의 능력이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없음을 기억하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의 믿음으로 인내하는 이 인내를 아버지 하나님 멈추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신 힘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내의 순간들을 한 번도 놓치지 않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뵙는 그날에 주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숨 쉬는 것, 우리의 생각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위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의 영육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당회와 우리 항존 직분자들 그리고 각 부서와 부원들 각자 맡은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가운데 그 일을 잘 감당하고 또 그들의 삶이 영육간의 강건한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있을 정축당, 정책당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들의 우리 교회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억나는 대로 깊은 질병 가운데 있는 암투병 가운데 있는 환우를 위해 들어서 기도해 주시고 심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질병 가운데 있는 환우들 그리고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예천 지역과 우리나라와 그리고 세계 곳곳에 전쟁이 끊이지 않는 곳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복음이 전해지는 세계 곳곳의 선교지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으로 복음이 전파되며 선교사들이 주님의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으며 필요한 물질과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공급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